삼단 논법. 3단 논법인데요. 현빈이는 잘생겼다. 의심하지 마세요. 참이야. 이걸 참인 명제라고 할게요. 오케이? 잘생기면 쓰기 뭐하니까 또라이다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이것도 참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의심하지 마세요. 선생님, 저는 제가 아는 잘생긴 애는 또라이가 아닌데요. 이거 얘기하지 말고 이거는 참이고 이거는 참. 현빈은 잘생겼다. 선생님, 현빈이 이게 뭐 좀 잘생긴 것 같지 않은데요. 이걸 얘기하자는 얘기 아니라 얘네 두 개는 참일 때 얘네 두 개는 참이야. 그럼 봐봐. 지금 뭐를 얘기할 거냐면 P면 Q이다가 참이고 Q이면 P이다, Q이면 어리다가 참이잖아. 요걸 만족하려면 어떻게 생겼다는 얘기야? P가 이렇게 있으면 Q가 이렇게 있는 거죠. 열린 쪽으로 화살표라 그랬잖아. 그 다음에 Q가 있으면 열린 쪽으로 화살표죠. 얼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P하고 얼의 관계를 봐봐. P하고 얼의 관계. 어때요? 이렇게 돼 있죠? 당연히. 그럼 뭐도 참이니? P면 얼이다도 참이란 얘기지. 뭐가 참이야, 그럼? 현빈이는 또라이다가 참인 거지. 그죠? 아, 현빈이는 자, P면 Q이다가 참이고 Q이면 어리다가 참이면 요렇게 가는 P면 어리다도 참이다 이런 얘기야. 현빈이는 잘생겼다, 잘생겼으면 아, 이거 현빈이라고 하니까 또 그 현빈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거 말고 현빈이는 잘생겼다, 잘생기면 또라이다가 참이니까 현빈이는 또라이다가 참이죠. 되게 재밌는 거 하나 가르쳐 줄까요? 지금 뭐가 참이라 그랬어? 현빈이는 또라이다. 얘가 참이죠. 뭐에 의하여? 이것을 3단 논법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 하나 배운 거 있죠. 얘가 참이면 또 누가 참이죠? 얘가 참이면 또 누가 참이죠?
얘가 참이니까 대우가 참이죠. 대우는 뭐니? 또라이가 아니면 현빈이가 아니다. 이것도 참이 되는 거야. 그쵸? 그럼 봐봐. 봐봐. P면 Q이다가 참입니다. 그 다음에 Q이면 R이다. 이 두 가지가 참이야. 뭐가 참이냐면 잘생기지 않았으면 현빈이가 아닌 거야. 또라이가 아니면은 잘생기지라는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현빈은 잘생겼고 잘생겼으면 또라이니까 현빈은 또라이가 되는데 또라이가 아니면 현빈이가 아닌 거죠. 요것도 참이 되는 거죠. 그치? 그래서 요게 참이면 또 누가 참이니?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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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요게 참이면 not Q이면 not P이다가 참이죠. 요게 참이면 not R이면 not Q이다도 참인 거죠. P에서 Q에서 Q에서 R로 갔으니까 P이면 R이다. 얘도 참인 거죠. 얘가 참이니까 not R이면 not P이다도 참인 거죠. 그러면 요 두 개가 주어졌는데 참인 게 몇 개가 나오니? 네 개가 나오네? 보기는 몇 개죠? 다섯 개죠? 찾아줄 수 있어야 된다고. 그럼 봐봐요. P면 not Q, R이면 Q, 이것이 모두 참이다 그랬습니다. 아이, 선생님 현빈이 못생겼어요. 이거 얘기하지 마. 항상 그런 거 따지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주어진 두 명제가 참일 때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죠? 그럼 얘도 참이고 얘도 참이야. 그럼 얘가 참이니까 또 누가 참이니? Q이면 not P이다가 참이죠. 그러면 R에서 Q에서 Q에서 not P로 갔죠? 그러니까 뭐도 참이야? R이면 not P이다도 참이죠. 그리고 요놈의 대우는 뭐죠? Not Q이면 not R이다. 그쵸? 그러면 봐봐. P에서 not Q로 갔고 not Q에서 not R로 갔으니까 P이면 not R이다도 참이죠. 그게 봐봐. 요놈의 대우가 뭐죠? P이면 not R이다. 그쵸? 그래서 뭐니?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네? 아닌 것은 보기 몇 번이에요?